너희에게 연무장 위의 승패와 더불어 경기함선의 안전을 당부하고 싶군. 할아버지도 참 이런 어려운 문제를 그렇게 쉽게 떠넘기시다니. 곧 있으면 첫 번째 경기가 시작되겠네. 연경 쪽은 잘 돼가고 있으려나? 계획대로 나도 경기함선에 있는 운기군 병사에게 새로 알아낸 게 있는지 물어봐야겠어. 경기 시작 전에 마치 세븐스한테 잠깐 들를까? 지금쯤이면 선수 휴게실에서 쉬고 있을 텐데 경기 준비는 잘 마쳤을지 모르겠네.
운리 씨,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회염 장군님의 지시에 따라 모두 각자 위치에서 대기 중입니다.
좋아요. 대신 몇 가지만 더 확인할게요.
아쉽지만 현재로선 보리인과 여우족을 구별할 방법이 없습니다. 다만 웅기군이 위조된 신분의 출처를 찾고 있다는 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함선에 있는 웅기군은 모두 각자 위치에서 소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기함선에 있는 운기군이 전부 정예병이라는 사실은 저와 마치 세븐스 모두 느꼈어요.
마침 잘 오셨습니다. 조금 전 긴급 승선 요청이 들어왔거든요.
긴급 승선 요청이요?
경기함선에 도착하는 별대목 운행편 리스트에는 없었지만 공식 문서엔 전혀 문제가 없더군요.
지금 승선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위치가 어디죠? 제가 확인해볼게요.
그 별대목은 선수용 정박항을 통해 승선할 예정인데 제가 안내해드릴까요?
아니요, 근무 중이시니 저 혼자 갈게요. 불심 검문이다! 승객들은 전부 검문에 협조하도록! 이게 그 수상한 별대목? 승객은 어디에 있는 거지? 열을 셀 때까지 안 나오면 배를 부숴버리겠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몇 초 안 남았어! 삼, 이, 일!
잠시만요. 저예요. 불심 검문일 뿐인데 진심으로 배를 부술 생각은 아니죠. 아, 이것도 주명의 전통인가요?
장군님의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방어전을 포기하고 늑대 사냥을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비수 장군님은 지상에서 발생한 보리인의 갑작스러운 습격이 호래의 눈속임이 아닐까 우려하셨어요. 그래서 전 경계함선을 지원하겠다고 자처했죠.
결국 돌고 돌아 경계함선으로 돌아오게 될 줄이야. 하지만 지금 다시 경기에 참가하는 건 불가능해. 할아버지의 계획대로 우리의 제자 마치 세븐스가 대신 방어전을 치를 테니까 정말 뿌듯하지?
그런 충격적인 소식을 들으니 뿌듯하면서도 걱정이 앞서네요.
뭐 도울 사람은 많을수록 좋은 법이지. 경계함선은 보통 넓은 게 아니니까. 참, 그보다
무슨 일이죠?
경계함선의 속도가 느려지고 있어. 설마... 가서 엔진실을 살펴보자. 함선의 중요 시설이니 그곳의 안전부터 확보해야 해. 이상하네. 왜 주변에 아무도 없지?
운기구는 전부 여기 있어요.
너희도 저들과 함께 누워 있어야 할 운명이지. 걱정 마라, 꼬마야. 너희의 시체를 숨길 공간은 충분하니까.
이번 연무의식이 무사히 끝나서 모든 게 제 괜한 걱정이길 바랐지만
결국 우리 앞에 나타났네. 오히려 마음이 한결 편해졌는걸? 덤벼라, 이 흉물들아!
엔진실에 늑대가 둘이나 있었다는 건 다른 곳에 더 많은 흉물이 잠입했다는 뜻일 테니 아마 호래는 이미 경계함선에 있을 거예요.
시간이 없어. 연무의식이 이미 시작됐을 거야. 내 예상이 맞다면 보리에는 승선한 후 연무의식에서 무차별 살육을 벌일 가능성이 커. 어서 의식이 열리는 연무장으로 가보자.
존경하는 내빈 그리고 선수 여러분, 나부 선주의 성찬 연무 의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 번째 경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이번 연무 의식의 특별 게스트 엠씨, 은하의 유명한 사회자 베비씨를 소개합니다.
그럼 연무의식의 개막을 위해 사회자 빼미 씨를 모시겠습니다.
흐아! 연무의식은 여기까지다. <laughs> 지금부터 경기 함선은 내가 차지한대. 관객들이여, 너에게 진정한 혈투를 선사해주마. 그러니 마음껏 도망쳐라.
죄송하지만 이 배에 당신이 원하는 관객은 없습니다. 이곳의 모든 이는 당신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운기군 전투 준비!
미리 대비를 해둔 모양이군. <laughs> 좋다. 죽을 준비가 됐다면 덤벼라. 전력을 다해 날 즐겁게 해봐.
적을 포위하되 탈출구를 하나 열어둔다라. 이게 바로 예정대로 연무의식을 진행하기 위한 자네의 계획인가?
예, 원래대로라면 호래가 탈출한 즉시 연무의식을 중단해야 했죠. 그 흉악한 괴물이 어딜 습격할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의식과 같은 행사는 표적이 되기 십상이니까요. 다만 연무의식을 오랫동안 준비한 만큼 개최를 코앞에 두고 중단하려니 아쉬운 마음이 들더군요. 그래서 차라리 예정대로 개최하는 편이 낫다고 생각했죠. 게다가 오늘 개최되는 행사가 꼭 진짜 연무의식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승선한 관중과 선수를 전부 운기군 병사로 대체하기만 하면 공중에 떠있는 경기함선은 늑대 사냥을 위한 최적의 전장이 될 테죠.
음, 하지만 호래에게 연무의식을 습격할 생각이 없다면 그땐 어쩔 건가?
그럼 어떻게든 놈의 시선을 경기함선으로 돌려야지요. 천박사가 항로를 통제하고 다른 별뗏목의 통행량을 줄여 하늘에 배가 하나만 남게 되면 그 배에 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비소 장군은 일부러 주의를 돌려 보리인의 도주로를 차단해 그가 갈 곳을 찾았다고 여기게 만들 거고요.
나부에 보리인 스파이가 있다는 걸 감안해 전 그들에게 압박을 가해 다른 걸 신경 쓸 틈이 없게 만들겠습니다.
좋아! 그럼 나도 오랜만에 몸을 좀 풀어야겠군. 혹시 모를 불능 상황에 대비해 난 천박사와 함께 옥계의 문을 지키고 있겠네.
회염 어르신께서 최후방을 맡아주신다니 마음이 놓이는군요. 이번 사냥으로 호뢰에게 수렵의 화살촉은 언제나 흉물보다 한 발 앞선다는 걸 똑똑히 알려줘야죠.
조금 전 그 진동은 대체 뭐지? 함선이 점점 느려지는 것 같아. 보리인이 진짜 경계 함선에 들이닥쳤나 보네. 회염 장군님의 지시대로 나도 슬슬 움직여야겠어. 연경사부? 왜 돌아온 거야?
그야 경계함선과 제자의 안전이 걱정돼서 왔죠.
연경, 네가 사냥하려는 늑대는 지금 우리 위에 있는 연무장에서 운기군과 싸우고 있어. 이 연무의식은 손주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을 거고 생사결이 금지된 검술 대결도 아니지. 이건 명예 따위 없는 위험천만한 혈투가 될 거야. 마치 세븐스, 준비됐어? 당연하지! 난 나부 대표로 출전한 검객 마치 세븐스라고!
운리 아가씨, 마치 세븐스 씨, 보검의 예리함으로 꼭 승리를 거머쥐시길 바랄게요.
응! 너희도 보검의 예리함으로 승리를 거머쥐길! 나도 같은 마음이야! 보검에... 아이, 우리 모두 빨리 해치워버리자고!
출발하죠.
<laughs> 약해 빠졌군. 정말 약하기 짝이 없어.
한참을 기다렸다, 호레!
이딴 애송이들을 보내다니.
잘 들어! 내 이름은 마치 세븐스! 나부를 방어하는 검객이다!
나부 선주에 더 실력 있는 전사는 없는 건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서는 게...
정신 똑바로 차리는 게 좋을 거다. 애송이들에게 지는 치욕을 느끼고 싶지 않다면 말이지!
매복으로 쪽수만 늘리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나? 그게 엄청난 착각이란 걸 깨닫게 해주마!
엄청난 위력이야!
뭐, 비소가 오기 전까지 니놈들로 시간이나 때우면 되겠군. 제법이군. <laughs> 하지만 아직 멀었대. 내 몸은 불사와 같고 니놈들의 검은 갈대처럼 약하구나. 이제 질리는군. 슬슬 마무리를 해볼게. 어떻게 된 거지? 사냥에 있어 비밀은 없어서는 안 될 무기지. 비밀이 없는 자는 온몸이 찢겨 비참하게 죽음을 기다리는 사냥감에 불과해.
그렇다면 당신에게 전 아무런 비밀이 없는 언제든 죽을 수 있는 사냥감이겠네요.
도망칠 방법이 더 있기라도 한가? 초구, 난 네 위장과 방어를 벗겨내 너와 네 장군이 꼭꼭 숨긴 비밀을 모조리 알아냈대.
하지만 수장 역시 제게 비밀을 모조리 털어놓았죠.
<laughs> 넌 평생 그 비밀을 써먹지 못한 채 비밀과 함께 이곳에 매장될 거다. 그래도 네 놈이 운이 좋다는 건 인정해야겠군. 네 장군이 맞닥뜨리게 될 비참한 미래를 보지 않아도 될 테니 말이야. 그 여자는 자신의 결말을 너보다 훨씬 잘 알 거다. 전장에서 점점 강력해지는 달의 광기에 휘둘려 결국 모습이 변하고 분노에 휩싸인 채 산산조각이 날 결말을 말이지. 너희가 받드는 신조차 그런 결말로부터 그 여자를 구해낼 수 없어. 에, 오히려 그녀를 해방시킬 순 있겠군. 유일한 구원책은 바로 내 손 안에 있지.
<laughs> 도대체 누가 의사인지 모르겠군요. 스스로가 내린 판단에 대해 그 정도로 자신이 있습니까?
난 이만 가야겠군, 여우주. 떠나기 전에 내가 뭘 할진 잘 알고 있겠지.
혈주를 마시겠죠. 보린에겐 전장에 나서기 전 광기를 끌어올리기 위해 포로를 죽이고 그 피를 마시는 풍습이 있다고 하더군요.
헤, 우리를 연구하느라 시간을 많이 쏟은 모양이군. 하지만 넌 여기까지다!
당신이 바로 초구 선생?
저한테 볼 일이 있으십니까?
그때 날 구해줬다면서?
감사 인사는 됐습니다.
의사라면 내 달의 광기도 치료해줄 수 있어?
치료해서 뭐합니까? 또 당신이 죽으러 전장에 뛰어드는 모습을 지켜보라고요? 충고 하나만 하죠. 지금 그 몸 상태로 더 이상 전장에 나가는 건 무리입니다.
그럼 전쟁을 치료해줄 수 있어?
뭐라고요? 전 의사일 뿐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러니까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전쟁을 치료할 수 있도록 우리를 치료하는 거야.
정말 거만하시군요, 아가씨. 수천 년간 이어져 온 이 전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전쟁을 치료한다고요? 당신들은 목숨을 버리고 있는 것뿐입니다.
너희 의사들이 필사적으로 사람들을 살려내도 세상엔 질병과 죽음이 끊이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지. 우리도 계속 싸울 거야. 내가 이미 떠나간 이들을 대변할 수는 없지만 월하 장군과 숨진 전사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았다는 건 알아. 그들은 더 많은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가 살게 하고 싶었던 거지. 너가 그랬던 것처럼. 초구, 날 치료해줘. 이건 명령이야.
비밀이 없는 자는 온몸이 찢긴 채 비참하게 죽음을 기다리는 사냥감일 뿐이니 내 피를 마음껏 마셔라, 호뢰. 안타깝게도 난 비밀이 없는 자가 아니야. 아직 사소한 비밀이 하나 남아있거든.
난 전간산을 마셔둬서 온몸에 독약이 흐르고 있어. 곧 네 몸에도 약효가 나타날 거야. 무고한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세상에서 가장 치명적인 맹독도 좋은 약이라고 할 수 있지. 비소장군님, 최선을 다해 치료하겠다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이 하찮은 목숨으로 이 요청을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비겁한 녀석들! 공기가 차가워졌어.
내 검은 훨씬 차가울걸!
움직임이 느려졌어.
지금이 기회예요!
수고 이 자식! 대장 구경일 뿐이다. 이딴 수법으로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을 것 같네.
내 검심을 모두 이상을
내가 느려졌다고 했어.
조심!
이놈들이 이길 수 있다는 건 아니지.
까다로운 상대라고 해서 제압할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 고래, 잘 봐라. 웅기군의 위엄은 전부 이 검에 담겨있다!
내가 너희 같은 내숭이들한테 질 것 같으냐?
너희가 끝까지 버텨준 덕분에 사냥이 무사히 끝났어. 웅기군은 지금 철수 중이야. 연경효의, 더 버틸 수 있겠어?
전 괜찮습니다. 멀쩡해요. 고래가 열 명 더 온다 해도. <laughs>
꽤 심하게 다친 것 같은데 무리하지 마. 단정사의 의사가 오면 제대로 치료해주라고 할게. 전장에 늦게 도착한 건 이번이 처음이야. 아니, 어쩌면 너희 젊은이들의 검이 빠른 걸지도 모르겠네. 너희가 다치지 않고 그 야수를 붙잡아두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laughs> 너희가 힘을 모아 그 호래를 무찌를 줄이야. 정말 무시무시한 후배들이야. 자, 길게 끌어서 좋은 거 없으니 이만 호래를 다시 가두자고.
제법이었어, 연경! 그나저나 호래를 쓰러뜨린 최후의 일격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배우고 싶은가요? 가르쳐드릴 수는 있지만 그 전에 몸부터 회복해야 할 것 같아요.
탐탁진 않지만 그걸 가르쳐준다면 네가 나보다 아주 조금 더 뛰어나다는 걸 인정할게.
실로 기억에 남는 일격이었다. 그때 그 여자에게 패했을 때와 아주 비슷해. 칠백여 년이 흐른 만큼 이길 방법을 찾은 줄 알았지만 내 발톱이 너무 무뎌졌더군. 너희가 이겼다.
쓸데없는 정은 그만둬, 호래. 유폐옥에 돌아가서 얼마든지 후회하고 괴로워하라고.
내가 패배했지만 이 또한 내 예상한 대로다. <laughs> 결국 내 앞에 나타났군, 비소.